여러분, 우리들의 몸은 죽음 후에 어떻게 될까요? 몸이 다시 살아나서 부활하는 것을 믿으시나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영의 부활만 믿습니다. 우리 육신은 죽으면 끝이고 이 땅에서 썩어 없어진다고 생각하죠. 정말 그럴까요? 우리의 생각 말고 성경의 가르침을 들어봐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된 후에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무덤을 찾아갔던 자들은 주님의 시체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빈 무덤으로 남아 있었죠. 우리는 성경을 통해 주님의 부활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부활은 연결해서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라고 가르칩니다. 부활은 예수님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고 우리에게도 일어날 일입니다. 몸의 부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궁금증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납니다. 죽을 때 큰 사고를 당해서 육신의 형체를 찾아볼 수 없게 된 사람은 어떻게 될까? 짐승에게 공격을 받아 목숨을 잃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 어떻게 그런 육신이 부활할 수 있을까? 그 사람은 죽을 때 그 모습 그대로 부활하는 것일까? 우리는 상상의 나래를 펴고 멀리 멀리 갑니다. 그런데 우리의 상상 말고 성경이 말하는 부활 후의 몸은 영광스러운 몸, 그러나 같은 본질의 몸이라고 가르칩니다. 어떤 건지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사람이 아주 오래된 자동차를 갖고 있었습니다. 매우 낡았고 부품들도 고장났죠. 그래서 주인은 낡은 차를 모두 녹여서 그 쇠붙이를 가지고 새롭게 차를 만들었습니다. 이 차는 옛날 차와 같은 차입니까? 다른 차입니까? 대답은 둘 다 맞다입니다. 어떤 점에서는 같은 차이고 어떤 점에서는 다른 차입니다. 본질에 있어서는 같은 차이지만 힘과 영광에 있어서는 다른 차이죠. 이와 같이 옛날 몸을 가지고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새로운 몸이 됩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않고 영광스러우며 강하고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죽은 영혼에 새 생명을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라면 눈 씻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었던 믿음을 우리 마음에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라면 여전히 죄를 짓고 하나님을 배반할 기회를 찾는 우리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드시는 능력의 하나님이라면 사고로 인한 육신의 형체를 새롭게 부활시키는 일을 과연 못하실까요? 죽은 영혼을 살리는 일과 육신을 다시 살리는 일, 무엇이 더 어려운 일일까요? 하나는 하실 수 있고 하나는 하시지 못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을 잘 이해한다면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는 것을 믿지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가 만약 성령의 놀라운 주권적인 역사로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죽은 영혼이 살아나 새 생명을 얻었다면, 거듭남이라는 위대한 일이 우리 삶에 있었다면 그것은 이미 영의 부활을 경험한 것입니다. 영의 부활을 소유한 사람은 분명히 영광스러운 몸의 부활도 참여하게 됩니다. 약속된 부활의 자리에 이미 앉아 있습니다. 이 말은 영적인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가 둘째 부활에 참여하는 것은 확실하다는 말입니다. 다만 시간적으로 말할 때 아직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뿐입니다. 한 과정이 두 부분으로 진행될 뿐입니다. 영과 육의 부활, 그리고 영원하고 완전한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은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위로를 줍니다. 우리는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우리가 받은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하나님의 보좌 앞에 던지며 말할 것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십니다.